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김예슬입니다. 해외 입국자가 자가격리 조치 중 사우나를 돌아다니는 등 하루에 두 차례 무단 이탈한 육십 대 남성에 대해 경찰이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. 코로나십구 자가격리 위반으로 경찰이 구속영장을 신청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. 십삼 일 서울지방경찰청은 이날 오전 열린 기자간담회에서 감염병 예방법 위반 혐의를 받는 예순여덟 살 남성 A씨에 대해 구속영장을 신청했다고 전했습니다. 경찰에 따르면 A씨는 지난 십 일 미국에서 입국해 의무 자가격리 대상자였지만 이를 지키지 않고 사우나와 음식점을 돌아다니며 하루 사이에 두 차례 자가격리 장소를 이탈한 혐의로 조사받고 있습니다. 코로나십구 검사 결과 A씨는 음성 판정을 받았으며 송파구청은 A씨가 방문한 장소를 모두 방역 소독했습니다. 한편 경찰은 자가격리 지침 위반으로 총 스물일곱 건을 접수해 스물여덟 명을 입건하고 조사하고 있으며 이 가운데 세 명은 검찰에 송치했다고 말했습니다. 지금까지 김예슬이었습니다.